안녕하세요. 남스타 채널 운영하고 있는 남승은입니다. 오늘 제가 어, 남스타입니다 하고 인사를 안 드리고 제 실명으로 인사를 좀 드렸는데요. 음, 고객분들이 제 유튜브 영상을 보고 문의를 주실 때 좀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 있어서 오늘 제가 정확히 어떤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이고 제가 어떤 도움을 드릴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일단 첫 번째, 어, 고객분들이 제가 개인적으로 부동산 운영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부동산 대표냐 아니면 뭐 사장님이시냐 이런 질문을 되게 많이 하시는데 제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확히 언급한 적이 없는 것 같긴 해요. 음, 저는 부동산을 혼자 직접 운영하고 있는 게 아니고요. 현재 건물 매매를 전문으로 하는 중개법인 소속 공인중개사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그동안 제 소속이나 그런 거에 대해서 별로 언급을 안 했던 거는 사실 그런 얘기를 할 필요성을 크게 못 느끼기도 했었고, 어, 저는 어차피 고객분들이 어떤 도움이 필요해서 연락을 주실 때 저라는 사람을 보고 연락을 주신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가 어디에서 일을 하든 그거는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건물 매매에서는 어떠한 중개법인을 만나느냐보다 어떤 중개사를 만나느냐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. 어, 개인별로 성향도 다 다르고 역량도 다 달라서 그게 가장 중요하지 않나 생각이 되고요. 제가 중개법인 소속이든 뭐 개인 부동산을 운영하는 사람이든 제가 가진 생각과 신념, 이를 대하는 태도는 바뀌지 않는 부분이거든요. 어, 연락 주시는 분들도 제가 평소에 영상이나 뭐 얘기하는 것들이 본인 생각과 많이 비슷하고 방향성이 맞다고 생각하시니까 이제 연락을 주시는 거잖아요. 뭐 그 성향? 스타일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게 좀 나랑 맞을 것 같다고 생각되니까 연락을 주시는 걸 테니까 사실 뭐 요즘 건물 매매 유튜브나 채널들 뭐 중개사분들 엄청 많잖아요. 그 많은 정보들 속에서 뭔가 끌리는, 음, 마음이 가는 곳에 연락을 하실 거라고 생각해요. 그 선택에 있어서 제 생각이나 일하는 방향성이 중요한 거지 제 소속이 어디냐가 중요한 건 아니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고객분들은 그런 부분이 좀 궁금하시기도 한 것 같고 매번 그걸 또 전화상으로 막 이제 설명을 드려야 되다 보니까 그냥 영상으로 이렇게 한번 말씀드려야 되겠다 생각이 들더라고요. 어, 그리고 두 번째가 또 많이 오해하시는 게 제가 영상에서 매물 광고 같은 걸 전혀 안 하잖아요. 그래서 이 사람이 중개를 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뭐 그냥 지역 분석하고 막 그런 영상 올리는 사람인지 헷갈려 하시는 <laughs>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저는 어, 앉아서 분석만 <laughs> 하고 있는 사람은 아닙니다. 그냥 단순히 유튜버도 아니고요. 뭐 가끔 저도 내가 이게 유튜버인지 중개사인지 <laughs> 헷갈리긴 하는데 유튜버가 직업은 아니고요. 앞서 말씀드린 대로 건물 중개하는 곳에서 일하고 있고요. 건물 매도, 매수 해드리는 게 제 일입니다. 어, 그 과정에서 필요한 내용들을 저도 공부하고 분석하고 하는 거고, 그런 내용들 중에서 이제 고객분들한테 이거는 도움이 되겠다, 이런 것들을 영상으로 이렇게 찍어서 유튜브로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요.
유튜브에서 어, 매물 광고를 안 하는 거는 사실 많은 건물 소유주분들이 자기 건물이 막 광고되고 여기저기 물건 퍼지는 걸 원하지 않으세요. 어, 최대한 조용하게 프라이빗하게 진행되는 걸 원하시기 때문에 그에 맞춰서 광고를 진행하지 않는 거고요. 제가 처음부터 유튜브를 시작했던 이유가 매물 광고나 이런 걸 하기 위해서 시작한 게 아니고 제 고객분들한테 도움될 내용들을 어, 언제 어디서나 좀 보기 편하시게 전달 방법 중 하나라고 생각해서 시작을 했던 거고, 또 저라는 사람을 브랜드화 시킬 수 있는 하나의 방법, 그리고 저를 알리는 방법 중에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서 시작을 했던 거고요. 그 처음 생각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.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뭐 다른 채널들처럼 피디님이 따로 계셔가지고 뭐 영상 퀄리티가 좋고 기획력이 좋고 이런 채널은 <laughs> 아니에요. 제가 촬영해서 편집까지 다 하다 보니까 뭐 그냥 소소하게 이렇게 노트북 한 대 놓고, 지금도 이거 핸드폰으로 <laughs> 촬영하고 있는 건데 그냥 이렇게 제 생각 떠들고 이런 식이라서 앞으로도 그냥 이 정도로 좀 뭐 정보 전달드리고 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리고 이게 사람 욕심이 끝이 없다고 정말 소소하게 해보자 하고 시작했는데 막 구독자 수 늘어나는 거 신경 쓰게 되고 막 어떻게 하면 내 영상을 많이 보게 할 수 있을까 고민하게 되고, 그러면서 막 영상 제목 같은 것도 어, 어떻게 해야 막 더 자극적으로 막 될까 이런 고민을 제가 하고 있더라고요, 어느샌가. 그래서 문득 와, 이건 아닌데 어, 생각이 들더라고요. 남승은 네가 유튜버냐 중개사냐 <laughs> 정신 차려라. 저 혼자 스스로 좀 그랬던 적이 있어요. 사실 지금 일주일에 영상 하나씩 올리는 것도 <laughs> 버거울 때가 많아요. 어, 일이 갈수록 많고 해서 진짜 유튜브 그만할까 생각도 들긴 하는데, 그래도 또 도움 많이 된다고 말씀해 주시는 고객분들 계셔서 해야지 해야지 하면서 최대한 시간 내서 하고 있습니다. 뭐 결론적으로 저는 영상 올려서 먹고 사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, 어, 유튜브는 그냥 부수적인 것 중 하나라는 거 말씀드리는 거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도움드릴 수 있는 부분, 네, 간단합니다. 건물 팔고 싶을 때, 건물 사고 싶을 때, 그때 연락 주시면 됩니다. 그게 제 가장 메인 업무고요. 지역은 서울 지역 위주로 좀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부수적으로 건물 리모델링이나 신축을 좀 앞두고 있는데 건축사나 시공사 뭐 비교해보면서 견적 좀 받아보고 싶다, 아니면 건물 관리를 맡겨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, 이런 것들도 문의 주시면 또 도움 드릴 수 있습니다. 이제 제가 뭐 하는 사람인지 좀 확실하게 정리가 되셨겠죠? <laughs> 네. 많은 분들이 연락 주시면서 음, 그동안 얘기하는 거 보면 그냥 좀 군더더기 없고 솔직하게 얘기하는 것 같아서 연락을 했다, 이런 얘기를 좀 가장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요.
그래서 앞으로도 제가 해왔던 대로 그냥 제 신념대로 꾸준히 지금처럼 일할 생각입니다. 이 업에서 일을 하면서 진짜 장난질 하는 사람들도 많이 보고, 아, 저렇게까지 일을 해야 되나? 뭐 이런 것들도 많이 봐요. 그런 거 보면서 아, 진짜 독하게 일하시는 분들 많구나, 진짜 공격적으로 일하는 분들도 많구나, 이런 생각하는데, 근데 그런 게 저랑은 좀 안 맞더라고요. 사람이 이게 쉽게 안 바뀐다고 안 되는 건 안 되더라고요. 음, 그래서 그냥 제 신념대로 나는 내 갈 길 가자 음, 생각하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. 내가 이 길이 맞다고 생각하고 올바르게 묵묵히 걸으면 분명히 그 길을 같이 걸어주는 사람들이 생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이런 부분 알아봐 주시고 이제 생각이 저와 통하는 분들이 또 연이 닿아서 좋은 관계들이 만들어지고 꾸준히 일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믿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고객분들께 항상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럼 저는 이만 또 본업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남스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